준아 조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검투스 프로야구. 봅시다. 이거 처음부터 팔 대 영 치겠지? 십 대 영. 말이 좀 못해서 음, 좀 다리가 아픕니다. 그렇지! 구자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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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치점은 어떻게 내요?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선수와 함께
과속이지. 빨리빨리 되라, 빨리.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교체하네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다음 타자는 신명철 선수입니다.
음. 달려간다 라라라라 오 최강 삼성 라이온즈
주자는 일, 삼 루로 바뀝니다. 타석에 일 번 타자 선수입니다.
라라라라라.
초구
어, 오퍼스는 안 할 거야. 밀어치기 할 거야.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안타를 날려라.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이건 방지해야지.
타석에는 김지찬 선수입니다.
더블 스틸.
세이프.
도루 성공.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삼 루. 때려냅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홈에서 득점.
들어갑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십사 대 영.
후!
타석의 구자욱 선수입니다.
치고 달려보자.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조동찬 선수입니다.
시작해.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포기란 없는 거야. 승리를 위하여 다 함께
윗공을 받습니다.
타자의 몸쪽,
외쳐라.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내라!
팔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힘을 내라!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힘을 내라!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가 들어왔습니다.
번트 됐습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아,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스코어는 십사 대 영.
그렇지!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말로 갑니다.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온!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교체하네요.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하늘, 하늘 위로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송이
이승엽!
스리런 홈런 이승엽.
지금은 정확하게 열렸습니다. 맞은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좋은 타구였어요.
푸른 깃발을 저 하늘
삼성 라이온즈의 마운드에는 김영수 선수입니다.
라이온즈 여 영원하리라.
타석의 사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오 안타.
병사?
주자 일, 삼 루.
교체하네요.
아직까지 점수를 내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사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삼 루수 땅볼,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웃!
한 점을 더 따라붙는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팔 대 일. 타석의 육 번 타자 유중일 선수입니다. 오늘 오 타수 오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이 루 주자 태그업.
세이프. 열.
칠 번 타자 조동찬 선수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경기 계속됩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타격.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어, 너 가지마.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십구 대 일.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푸른 깃발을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 세이프!
세이프! 말루.
내안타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구 번 타자 신명철 선수입니다.
말루의 신명철.
투구 보겠습니다.
어디 들어가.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일 타점 적시타.
홈런!
점수는 이십 대 일.
홈런!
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
최양우!
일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홈런! 최양우!
오늘 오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런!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저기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홈런!
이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김지찬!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말로 없는 김지찬!
그렇죠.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만루 홈런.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와, 와, 완전 놀랐다.
육 번 타자 류중일 선수입니다. 오늘 육 타수 오 안타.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잔루는 이 루 이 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투수 교대합니다.
브레이크아웃! 스타? 아, 말로 이겼어?
오늘 경기
푸른 깃발을 그렇지. 에픽 선수 백! 드디어 에픽 선수 백. 그 오랜만에 저기 에이지! 아, 플래티넘 다 가는 거 아니야? 에픽도 갈자. 스타 조합! 내가 이렇게 스타 조합을 왜 했냐? 히어로 조합.
노민웅 나와야 돼, 노민웅. 야, 풀, 풀, 풀. 야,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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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야, 이래도 안 나오네. 히히히히. 아, 음, 오랜만에 해봤는데. 없잖아.
위태롭게 흔들리는 물러설 수 없는 팀의 에이스. 내가 공모가 모자란 건 용기 널 태워줄 건 응원 부탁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Run away 겁나게 뛰어 호호호호 역시 남자 상백가.
그, 라인업 좀. 그,
점점 조여오는 풀카운트
이십년 구 번 타자 들어가고,
손에 힘을 주어보지만
음, 난 그냥 디비전 레드스 들어가고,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멀지 않은 순간 두 팔을 모두 태워버리겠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Run away 겁나게 뛰어 호호호호 역시 남자 상백가.
남준혁이랑 에르고스 구 번 타자 나오고, 아, 근데,
남자라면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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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라면 야구 뭐라고 야구 남자라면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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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라면 야구 뭐라고 야구 눈앞까지 다가와 버린
그래? 왜 이러냐? 이거는 아, 노란색 있다.
소방일 꿈을 꾸겠지만 But fly high 파도에 Sky hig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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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뭐야, 이 세 명인데? 오늘
너가 모자라서라냐 모자란 건 용기 나 태워줄 건 응원 힘을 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내 body 회오리
네, 좋아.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런 어웨이 겁나게 뛰어
이거 좋아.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남자 상백가.
그럼 봐.